안녕하세요. 오늘은 처음으로 동영상을 찍어보게 됐습니다. 계속 휴대폰이 쓰러져요. 일단은 오늘 이 액괴의 이름은 짜잔, 오로라 액체 몬스터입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미 섞어놓은 상태고요. 원래 몇 가지 색이 있었냐면 세 가지 색이 있었습니다. 그 색깔이 1층은 초록, 한 층은 노랑, 또 한 층은 핑크였어요. 그렇게 있던 거를 다 이렇게 섞어놨습니다. 근데 진짜 실제로 보면은 얘가 뭐라 해야 되지? 뭔가 되게 아 진짜 휴대폰이 쓰러지려고 해요. 제가 제대로 된 카메라가 없어서 아 이걸 어쩌면 좋을까요? 오, 됐다. 다행. 아, 이번에는 한번 꼬지풍선을 오, 되게 잘 되는 편인 것 같아요. 깜짝아. 바풍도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요.
드세요.
자, 지금 이모가 들어오셔서 어쩔 수 없지 시끄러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대신 조용히 해달라고 좀 부탁을 해볼게요. 아, 지금 손으로 휴대폰을 받쳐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받침대 같은 거 없나. 아휴. 아! 좋은 게 생각났어요. 처음부터 이걸로 하면 좋았을까. 휴지띠. 아, 이번 거는 바풍이 잘 안 되네요. 아마도 자세가 불편해서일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찍도록 할게요. 이러면은 액괴가 너무 안 보이는데. 그냥 액괴를 얘 말고 다른 애로 바꿀게요. 넌 여기 가 있어. 자, 두 번째 타임. Shaving foam slime. 이거는 오늘 산 제품이에요. 쟤랑 같이. 얘는 알 것 같은데 어쨌든 그냥 설명해드릴게요. 처음 보시는 분을 위해서. 바이바이.
얘는 일단은 shaving foam이 들어갔는데 제가 살짝 연하게 만들었어요. 얘가 원래 똑똑 끊겨졌는데 제가 좀 연하게 만들어서인지 잘 느낌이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은 손에 좀 많이 묻어요. 얘는 아까 전 오로라 슬라임보다 이게 꼭, 까먹었어. <laughs> 까먹었어. 꾹꾹이 안 나? 그게 더 좋은 것 같아, 소리가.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지금 코감기, 목감기 다 걸려서 코맹맹이 소리가 나거나 콧물 소리 날 수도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오로라 액계가 있어요. 아, 이거 위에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러면 또 이따가 또 제대로 또 세워야 되고 그래서 좀 그렇네요. 아, 이거 이렇게 만지면 되겠구나. 좋은 방법을 찾았어요. 근데 자세는 여전히 좀 불편하네요. 역시 바쁜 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찍혔나요? 어떡하지? 찍혔으면 안 되는데. 아, 오늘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없는 것 같습니다. 저는 한번 나중에 여기에다가 휴지 쪼가리 요거 한 장을 이렇게 찢어가지고 이렇게 찢어서 넣어보고 싶어요. 한번 가루로 만들어 볼게요. 옷 찢는 것도 좀 <laughs> 그냥 조용히 하고 뜯을게요. <coughs> 지금 한 요 정도 잘랐거든요. 한번 요만큼이랑 실험해볼게요. 액계 요만큼, 아니 슬라임 요만큼이랑 휴지도 좀 해줘야 되니까 조그만 걸로 해줄게요. 조그만 거, 조금. 요 정도로 한번 섞어볼게요. 아, 슬라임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슬라임이 좀 많고 휴지도 가깝고. 섞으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아, 진짜 궁금했거든요. 섞으면 어떻게 될까 생각했는데 지금 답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섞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이런 데 휴지가 이렇게 보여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툭 튀어나와. 네.
휴지가 더 붙었어요. 어떡해요. 저는 떼어줄게요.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섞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섞고 있습니다. 휴지가 되게 많이 보여요. 죄송합니다. 감기만 안 걸렸어도 재밌는 동영상을 찍을 수 있었을 텐데. 아휴. 여러분 지금 섞고 왔는데요. 지금 일단 휴지는 치우기요. 섞을 위험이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섞였는데요. 일단은 휴지가 잡혀요. 느낌으로 따진다면은 휴지가 많이 잡히고 여기 보면 휴지가 이렇게 보여요. 보이는 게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느낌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늘어나는 것도 잘 늘어나고. 좀 매력이 있습니다. 뭔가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액괴 중에 하나가 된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원본이 좋습니다. <laughs> 원본이 휴지가 안 섞여 있으니까 뭔가 안 섞여 있으니까 되게 느낌이 달라요. 보기에는 차이가 그렇게 안 나는데, 그쵸? 휴지를 너무 조금 넣어서 그런가? 원래 이 정도 넣는 거 맞나? <laughs> 잘 모르겠네요. 아! 죄송합니다. 떨어뜨렸어요. 자, 일단은 오늘 한번 처음으로 찍어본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얘들아, 너희들도 안녕해. 아! 안녕. 야, 너도. 안녕.